다음 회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는데 과도 현상에 대한 건데, 자, 이렇게 전류가 흘러갈 테고 이거 이렇게 되죠. 이 표현식이 IT는 어떻게 되냐면 R분의 2죠. R분의 2, 그 다음에 가로 열고 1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R 나누기 L T승 이렇게 표현이 되죠. 근데 여기서 지금 이제 RL이 여기 보면은 두 개가 있잖아요. 회로에 보면 이게 두 개가 더해야지 R 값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R은 어떻게 돼요? R 플러스 R2, R1 플러스 R2 이렇게 표현이 되면 되겠죠. 여기도 R1 플러스 R2라고 표현이 되면 되겠죠. 그러면 1번 여기서 출발합니다. 1번 이 회로의 시정수는 이렇게 된다. 시정수는 이거를 1로 만드는 값이죠. 아, 다시 말해서 요거를 1로 요 부분 마이너스를 빼고 그러면 R 이렇게 L 되니까 뭐가 돼야 돼요? L분의 R분의 L이 되는 거죠. R은 R1 플러스 R2니까 결국은 R1 플러스 R2분의 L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1번은 맞는 겁니다. 1번이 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게 답이 되고, 두 번째는 볼까요? 이 회로의 특성근은 이렇게 된다. 특성근은 이걸 특성근이라 그래. 이거를. 그죠? 어디? 이거를 특성근이라 그래. 이거를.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L분의 R이니까 R은 R1 플러스 R2니까 그죠? 결국은 어떻게 돼요? L분의 R1 플러스 R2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야죠. 이게 마이너스가 빠졌죠, 여기가. 그죠? 앞에. 그래서 이건 틀린 거고. 이제 3 정상 전류 값은 R2분의 2다. R2분의 2가 아니고 R1 플러스 R2분의 2가 되겠죠. 자, 여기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그 다음에 이 회로의 전류값은 R1, R2, 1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R1, R2 바뀌었죠? 뒤집혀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가 틀렸다. 그래서 마이너스 어떻게 된 거예요? R1 플러스 R2 나누기 LT 이렇게 가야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다. 네.